국민과 함께하는 따뜻한 세정의 실천을 위해 국세청 전 직원이 한마음으로 이룩한 국세법령정보시스템 구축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보고 순서는 추진 배경, 추진 내용, 주요 특징, 기대 효과, 향후 추진 계획 순입니다. 먼저 추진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 재산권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국세행정에 있어 부실과세는 국민에게 형언할 수 없는 시간적, 경제적 부담을 주게 됩니다. 그간 국세청에서는 과세 품질의 혁신 없이는 국세행정의 발전이 있을 수 없다는 각오로 세무조사 과정에서 법령 해석이나 사실관계 다툼이 있는 경우 과세 자문제도를 운영하여 사전에 다툼을 해소하고, 과세 후에는 불법 과정에서 잘못 과세한 것으로 확정된 경우 담당 공무원을 처벌하는 등 부실과세를 축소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제도만으로는 부실과세를 완전히 차단하는 데 한계가 있었으며, 과세 검토 단계에서 과세 여부를 정확히 판단하기 위해서는 질의회신, 심사결정문, 판결문 등과 같은 국세 관련 법령 정보들을 한데 모아 체계적으로 제공해주는 법령정보 인프라가 절실하였습니다. 다음은 추진 내용입니다. 이천오 년 이월 시스템 구축을 위한 티에프팀을 구성하여 국세법령정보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시작하였습니다. 국세청에서는 질의회신과 심사결정문, 국세심판원에서는 심판결정문, 법제처에서는 법령정보, 그리고 법원에서는 판결문을 수집하였습니다. 수집된 정보를 체계적으로 분류하여 제목, 요지를 작성한 후 이를 바탕으로 총 십사만여 건의 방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였으며 이천육 년 십일월 십칠일 국세청 내부 직원에게 시험 개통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국세청 전 직원이 한마음으로 동참하였고 행정자치부 등 유관기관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국세청은 과거 권력기관 이미지를 탈피하여 서비스 기관으로 자리매김하고 국민들의 납세협력 비용을 최소화하는 등 국민이 공감하는 따뜻한 세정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국세행정의 운영 방법은 국민이 공감하는 따뜻한 세정을 마찰 없이 조용히 추진해 나가는 것으로 삼고자 합니다. 깨끗하고 투명하며 중립적이고 국민의 복지까지 생각하는 서비스 기관으로 확실히 자리매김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천칠 년 일월 이십구일 전국 관서장 회의에서 전군표 국세청장은 그동안 시험 개통하여 운영해온 국세법령정보 시스템을 일반 국민에게도 개방하여 과세 쟁점을 함께 검토하게 되면 부실과세 방지에 크게 기여하게 될 것이므로 전 직원이 합심하여 개방 준비를 철저히 하라고 지시함에 따라 그동안 구축한 정보를 전면 재정비하고 문제점을 보완하여 국민 개방에 차질이 없도록 추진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국민들은 과세관청과 대등한 지위에서 정보를 공유할 수 있게 되었고 국세청 또한 실질적인 납세 서비스 기관으로 거듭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주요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세법령정보 시스템은 질의회신, 심사결정문, 판결문 등 다양한 각종 법령 정보를 총망라하여 제공하며 최신 정보를 생산 즉시 데이터베이스에 수록함으로써 신속하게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빠른 검색, 통합 검색 등 다양한 검색 방법을 제공함으로써 손쉽게 자신이 원하는 정보를 열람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이용자 편의를 제고하기 위해 검색 현황표, 검색 바구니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는 최첨단의 법령정보 제공 시스템입니다. 실제 화면을 통해 이러한 각종 기능과 검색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세법령정보 시스템을 이용하려면 국세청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패밀리 사이트에 있는 국세법령정보 시스템 배너를 선택합니다. 법령정보 검색은 초기 화면의 빠른 검색 입력창에 검색어를 입력하거나 상단 메뉴의 통합검색, 법령, 종류별 정보, 주제별 정보 중 해당 메뉴를 선택하여 검색할 수 있습니다. 빠른 검색의 입력창에 검색어를 입력하면 통계 형식인 현황표로 검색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현황표는 세목과 정보의 종류를 이용자가 선택해서 필요한 정보만을 신속하게 찾을 수 있는 독특한 검색 방식입니다. 부가가치세의 질의회신을 선택하여 숫자를 클릭하면 검색 목록이 나타납니다. 검색 목록에는 제목과 요지를 같이 보여주고 있어 내용을 보지 않고도 찾으려는 정보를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찾은 정보를 클릭하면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고 내용 중에 인용된 다른 법조문의 내용도 바로 볼 수 있습니다. 검색한 정보는 검색 바구니에 자동 보관되므로 나중에 다시 보기가 편리합니다.
다음은 기대 효과입니다. 국세법령 정보 시스템이 국민들에게 개방됨에 따라 국세행정 전반에 걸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규 직원들 입장에서는 든든한 멘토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는 등 미래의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 인프라로 작용함으로써 잠재적인 부실과세의 근원을 차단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국세 공무원들은 과세 요건을 신속 정확하게 검토한 후 명확하게 과세할 수 있게 되었고, 재경부, 국세심판원과도 다양한 법령 정보를 공유함으로써 기관 간 법령 해석상의 이견 차이를 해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국민들은 세법과 세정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받음으로써 세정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고 불필요한 불복 청구가 감소되어 납세 협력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특히 영세 사업자들에게 있어서는 각종 정보 수집 비용을 절감시키는 실질적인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의미 있는 변화는 부실과세 방지와 국세행정에 대한 신뢰를 높이는 데 소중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추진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국세청에서는 더 유익하고 알찬 국세법령 정보 시스템이 될 수 있도록 각종 새로운 국세법령 정보를 신속하게 업데이트하고 세법 조문별 해설 제공 기능을 추가하여 정보의 질을 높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첨단의 아이티 기술을 적용하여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보완 발전시켜 나가고 설문조사 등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수렴함으로써 이용자들의 편의 제고에도 노력하겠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을 통해 국세법령 정보 시스템을 세계에 우뚝 서는 초일류 세정을 뒷받침하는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로 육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